조선 500년 역사에서 가장 강력한 여성 군주로 평가받는 문정왕후. 과연 그녀는 권력의 정점에서 어린 아들을 앞세워 야욕을 채웠던 냉혹한 폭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위태로운 왕실의 안녕을 위해 고독한 싸움을 이어갔던 비운의 어머니였을까요? 한 여인의 죽음이 조선의 운명을 뒤흔들고 수많은 피를 부른 비극의 서막이었다면 그 죽음이 품었던 진정한 의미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흔히 접했던 악녀 문정왕후라는 단편적인 이미지를 넘어 조선 왕실의 가장 은밀하고도 치열했던 권력 다툼의 한복판으로 깊숙이 들어가 봅니다. 그 시대의 진정한 지배자가 누구였는지, 그리고 숨겨진 진실은 무엇이었는지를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 오늘 함께 떠나보시죠. 문정왕후의 이야기는 어쩌면 불운한 시작과 함께 찾아온 뜻밖의 기회에서부터 시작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녀는 16살의 나이로 궁궐에 들어와 중종의 세 번째 왕비가 되었지만 그 자리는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중종에게는 이미 두 명의 왕비가 있었고 첫째 왕비는 폐위, 둘째 왕비인 장경왕후는 원자를 낳고 산후병으로 세상을 떠난 뒤였죠. 문정왕후는 그 빈자리에 앉아 궁궐의 깊은 고요 속 밤낮 없이 아들을 기다리며 초조함과 고독함에 잠겼습니다. 왕실의 대를 이을 아들을 얻는다는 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중전으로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흔들림 없는 기반을 마련하는 유일한 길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녀의 간절한 기다림은 10년이 지난 후에야 결실을 맺었습니다. 바로 훗날 명종이 되는 아들 이완을 얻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문정왕후는 또 다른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중종의 첫째 아들이자 장경왕후의 소생인 인종이 이미 세자로 책봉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이 아닌 다른 왕비의 아들이 왕위를 잇는다는 것은 문정왕후와 그녀의 친정인 윤씨 가문에게는 언제든 위협이 될 수 있는 요소였죠. 하지만 역사는 참으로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법입니다. 1544년 39년간 재위했던 중종대왕이 승하하고 뒤이어 세자였던 인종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인종은 학식이 뛰어나고 인품도 훌륭한 군주로 기대를 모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재위는 너무나도 짧았습니다. 즉위한 지 불과 9개월 만에 인종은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 짧고도 비극적인 인종의 죽음은 문정왕후에게 예상치 못했던 거대한 권력의 기회를 안겨주었습니다. 인종에게는 후사가 없었기에 왕위는 자연스럽게 문정왕후의 아들인 어린 명종에게 돌아갔습니다. 명종은 불과 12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고 이는 곧 조선 왕실의 오랜 관례에 따라 대비인 문정왕후가 왕을 대신해 정사를 돌보는 수렴청정의 시대가 열렸음을 의미했습니다.
경복궁 근정전 앞 수많은 신료들이 도열한 가운데 병풍 뒤에 앉아 정사를 주관하는 대비 문정왕후의 위엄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그 단호한 모습 이면에는 과연 어린 아들을 대신해 이 거대한 조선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불안감도 함께 자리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직 어린 명종 뒤에서 병풍 너머로 국정을 주관하는 문정왕후의 실루엣은 이제 조선의 새로운 지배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왕실의 일원이 아닌 조선의 운명을 좌우할 절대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 권력의 이면에는 피할 수 없는 정치적 갈등과 냉혹한 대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문정왕후의 친정 세력인 소윤과 인종의 외척 세력인 대윤 간의 갈등은 이미 깊어질 대로 깊어져 있었고 명종의 즉위와 함께 그 불꽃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왕의 즉위와 함께 찾아온 대비의 수렴청정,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거대한 권력암투의 서막은 이제 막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과연 문정왕후는 이 격랑의 시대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 그리고 그녀의 손에 쥐어진 절대 권력은 조선의 역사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욱 치열해질 조선 왕실의 권력투쟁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경복궁 근정전 앞에서 어린 명종을 대신해 병풍 뒤에 앉아 수렴청정을 선포하던 문정왕후의 위엄을 함께 느껴봤습니다. 그 단호한 모습 이면에는 조선의 운명을 짊어진 막중한 책임감과 함께 피할 수 없는 권력 암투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죠. 이제 그 권력 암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격랑의 시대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어린 명종이 즉위하면서 문정왕후의 수렴청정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왕이 어리니 대비가 국정을 대신 돌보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지만 이 과정에서 조선의 정치판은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당시 조정의 권력은 이미 두 개의 거대한 산맥처럼 나뉘어 있었죠. 하나는 인종의 외척 세력인 대윤, 다른 하나는 문정왕후의 친정 세력인 소윤이었습니다. 인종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명종이 왕위에 오르자 대윤 세력은 위기감을 느꼈을 겁니다. 자신들의 기반이 흔들릴 것을 직감했겠지요. 반면 소윤 세력은 드디어 때가 왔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문정왕후를 등에 업고 오랫동안 억눌렸던 야망을 터뜨릴 기회를 잡은 것이죠. 두 외척 세력 간의 갈등은 이제 물밑을 넘어 수면 위로 걷잡을 수 없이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조정의 모든 논의는 대윤과 소윤의 대결장이 되었고 사소한 상소 하나에도 날선 신경전이 오갔습니다.
마치 불씨가 마른 장작에 옮겨붙듯 이들의 대립은 걷잡을 수 없이 격화되었죠. 문정왕후는 병풍 뒤에서 이 모든 상황을 예리하게 주시했습니다. 그녀의 오빠인 윤원형을 중심으로 한 소윤 세력은 대윤의 윤임 등을 제거하고 자신들의 세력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왕명종의 정통성을 빌미 삼아 대윤 세력을 역모로 몰아가려는 움직임이 감지되었죠. 결국 1545년 조선의 역사를 피로 물들인 비극적인 사건, 바로 을사사화가 터지고 맙니다. 윤원형을 비롯한 소윤 세력은 명종의 즉위를 반대하고 인종의 외척인 윤임이 계림군을 옹립하려 했다는 거짓 역모를 꾸며 대윤 세력을 공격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어린 왕의 안위와 왕실의 안정을 위한다는 명분 아래 교묘하게 포장되었을 겁니다. 조정은 순식간에 피바람이 불어닥쳤습니다. 대윤의 핵심 인물들은 물론 그들과 조금이라도 연관된 수많은 선비들이 하루아침에 역적으로 몰려오게 갇히고 참혹한 고문과 신문 속에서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한때 조선의 미래를 이끌던 수많은 인재들이 한순간에 쓰러져가는 모습은 실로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옥사에 갇힌 선비들의 절규는 궁궐 담장을 넘어 한양 전체를 뒤덮었을지도 모르죠. 이 모든 참혹한 과정의 중심에는 문정왕후의 정치적 결단과 강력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병풍 뒤에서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때로는 직접 나서서 소윤 세력에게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친정 세력을 비호하는 차원을 넘어 어린 아들 명종의 왕권을 공고히 하고 자신의 시대를 열어갈 강력한 기반을 다지려는 의지가 아니었을까요? 을사사화는 문정왕후에게 있어 조선의 권력을 완전히 재편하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피로 얼룩진 권력은 늘 그림자를 동반하기 마련이죠. 을사사화 이후 문정왕후와 소윤 세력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수많은 인재들이 희생되었고 조정은 극심한 혼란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문정왕후는 이러한 피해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얻어낸 권력으로 조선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생각이었을까요? 그녀의 손에 쥐어진 절대 권력이 조선의 역사에 어떤 새로운 그림자를 드리우게 될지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을사사화가 남긴 피바람 이후 문정왕후의 손에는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절대적인 권력이 쥐어졌습니다.
이제 그녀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펼쳐진 것이죠. 과연 문정왕후는 이 막강한 힘으로 조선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가려 했을까요? 놀랍게도 그녀의 시선은 단순한 정치적 안정이나 외척 세력의 강화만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유교를 국가의 근본 이념으로 삼던 조선에서 문정왕후는 파격적으로 불교의 부흥을 꿈꾸기 시작합니다. 조선은 건국 초부터 유교를 국시로 삼아 불교를 억압해왔습니다. 수많은 사찰이 폐쇄되고 승려의 지위는 낮아져 불교는 사실상 명맥만 유지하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문정왕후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으로 독실한 불교 신자였고 불심으로 나라의 안녕을 빌고 백성의 고통을 어루만질 수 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확고한 신념은 유교를 숭상하던 당시 조정 대신들과 첨예한 대립을 낳을 수밖에 없었죠. 그 중심에는 문정왕후의 깊은 신뢰를 받았던 보우 스님이 있었습니다. 문정왕후는 보우 스님을 봉은사의 주지로 임명하고 나아가 선종과 교종의 승과를 부활시키는 등 불교 중흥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했습니다. 이는 조선 건국 이래 유례없는 일이었습니다. 불교가 다시 활기를 되찾는 것을 지켜보며 문정왕후는 어떤 희망을 품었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혼란스러운 시대에 정신적인 지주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나 혹은 자신의 권력을 종교적 권위로 더욱 공고히 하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유교적 가치관에 뿌리 깊이 박혀있던 사대부들은 이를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조정은 삽시간에 격렬한 논쟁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유생들은 보우 스님을 요승, 요승, 이라 비난하며 즉각적인 처벌을 요구했고 불교 정책의 전면 철회를 주장하며 상소를 올렸습니다. 문정왕후와 신료들 간의 갈등은 날마다 깊어졌죠. 병풍 뒤에서 정사를 주관하던 대비의 그림자가 이제는 불교를 옹호하는 강력한 후원자의 모습으로 조정에 드리워진 것입니다. 경연장에서는 유교 경전 대신 불경을 논하는 듯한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고 보우 스님은 문정왕후의 비호 아래 종교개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종교적 신념을 강하게 드러내며 유교 국가 조선의 파장을 일으켰던 문정왕후. 그녀의 모습은 얼핏 독선적이고 자신의 뜻만을 고집하는 통치자로 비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문정왕후의 통치에는 이러한 종교적 열정 이면에 백성들의 삶을 살피려는 노력 또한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종교적 신념만을 내세운 것이 아니라 어지러운 민생을 안정시키기 위한 현실적인 정책에도 깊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가령 그녀는 국방과 외교, 그리고 중요한 국가 현안을 논의하던 비변사의 기능을 강화하여 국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려 했습니다.
또한 탐관오리들의 수탈로 고통받던 백성들을 위해 토지개혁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완벽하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이는 그녀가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굶주린 백성들을 위한 구휼미를 살피며 깊은 한숨을 내쉬던 문정왕후의 모습도 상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문정왕후는 한편으로는 유교 사대부들의 거센 반발을 무릅쓰고 불교를 중흥시키며 종교적 신념을 관철했고, 다른 한편으로는 백성들의 삶을 보살피기 위한 현실적인 민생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정치적 야심과 종교적 신념, 그리고 백성에 대한 책임감 사이에서 복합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녀의 통치 방식은 이처럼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과연 문정왕후가 꿈꾸었던 조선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녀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 조선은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고 있었지만 동시에 깊은 갈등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던 겁니다. 문정왕후의 강력한 통치 아래 조선은 실로 격동의 시기를 지나고 있었죠. 빛나는 업적과 짙은 그림자가 교차하며 그녀의 시대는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조선을 휘몰아쳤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았던 권력에도 서서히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어린 왕 명종이 점차 성년으로 성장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어머니의 그늘 아래서 조용히 왕위를 지키던 명종은 이제 어엿한 한나라의 주군으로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신료들 역시 더 이상 어린 왕이 어머니의 수렴 청정 뒤에 가려져 있을 수 없다고 판단했고요. 조정 대신들은 성년이 된 명종에게 직접 국정을 맡길 것을 간청하며 문정왕후에게 수렴 청정을 거두어달라는 상소를 끈질기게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거세졌고 이는 문정왕후에게 커다란 압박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문정왕후는 자신의 손에 쥐고 있던 막강한 권력을 순순히 내려놓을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어린 아들이 과연 혼란스러운 조선을 제대로 이끌어갈 수 있을지 염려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오랫동안 지켜온 권좌에 대한 미련과 집착이 그녀의 발목을 잡았을 수도 있겠죠. 이 지점에서 문정왕후는 어머니로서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과 한 시대를 주도했던 정치인으로서의 권력 의지 사이에서 깊은 딜레마에 빠졌을 겁니다. 병풍 뒤에서 정사를 주관하던 문정왕후의 눈빛은 아들을 향할 때마다 복잡한 감정으로 물들었을 겁니다. 성년이 된 명종은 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면서도 조금씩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강력한 지시 아래 움직이던 조정은 이제 왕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죠. 이는 모자 관계를 넘어 권력을 둘러싼 미묘하고도 피할 수 없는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마치 고요한 수면 아래에서 거대한 빙산이 움직이듯 두 사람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펼쳐졌을 테니까요. 어머니에게서 벗어나 스스로의 힘으로 왕권을 확립하려는 아들 명종의 노력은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저항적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정왕후는 아들의 그러한 변화를 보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대리통치를 통해 나라를 안정시키고 자신의 신념을 펼쳐왔던 그녀에게 아들의 성장은 곧 자신의 시대가 저물고 있음을 알리는 신호였을 겁니다. 아마도 그녀는 자신의 손으로 일궈낸 모든 것이 흔들릴까 봐 불안했을지도 모르죠. 역사의 기록에는 명종이 어머니의 뜻을 거스르지 못하고 늘 순종적이었다고 비치기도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분명 자신만의 통치를 꿈꾸는 왕의 고뇌가 있었을 겁니다. 어머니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진정한 왕으로 서기 위한 명종의 몸부림은 문정왕후에게는 큰 시험이었을 겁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권력을 넘겨주는 것을 주저하며 마지막까지 조정의 중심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어쩌면 문정왕후는 아들이 아직은 경험이 부족하다고 혹은 자신이 세운 정책들이 흔들릴까 염려하여 쉽게 놓아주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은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법이죠. 왕실과 조정 안팎에서 수렴 청정 철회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질수록 문정왕후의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을 겁니다. 그녀의 강력한 리더십이 발휘되던 시대는 그렇게 서서히 막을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그녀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회고하며 시대의 변화를 받아들여야 하는 순간에 직면하게 됩니다. 병석에 누워 자신의 시대를 쓸쓸히 되돌아보는 문정왕후의 뒷모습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문정왕후의 시대가 저물어가면서 조선은 또 다른 격동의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 여인의 강력한 통치가 끝나고 새로운 권력의 균형이 찾아올 때 과연 조선은 어떤 변화를 겪게 될까요? 그렇게 자신의 시대를 마무리할 준비를 하던 문정왕후에게도 피할 수 없는 순간은 찾아오고야 맙니다. 1565년 조선의 모든 권력을 손에 쥐었던 그녀는 65세의 나이로 눈을 감게 되죠. 한 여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조선이라는 거대한 배의 항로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파도가 됩니다. 마치 굳건히 서있던 거목이 쓰러지자 그 그늘에 가려져 있던 수많은 풀과 나무들이 한꺼번에 햇빛을 향해 뻗어오르듯 그녀의 죽음은 억눌렸던 모든 세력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준 셈이었으니까요. 문정왕후의 숨이 멎자마자 그동안 그녀의 강력한 통치 아래 움츠려 있던 사림 세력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대대적인 반격을 시작합니다.
특히 그녀가 총애했던 승려보우는 곧바로 유배를 떠나게 되고 결국 제주도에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죠. 불교 중흥을 꿈꿨던 문정왕후의 염원은 그렇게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또한 문정왕후의 외척 세력이었던 윤원형 역시 권력의 자리에서 쫓겨나고 그의 집안은 풍비박산나고 말았으니 말입니다. 한때 조정의 실세로 군림하며 막강한 권력을 휘둘렀던 그들에게도 비참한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입니다. 권력은 그렇게 허무하게 사라졌죠. 이것은 단순히 몇몇 인물의 몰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문정왕후의 죽음은 권력의 냉혹한 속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죠. 한 시대의 강력한 지배자가 사라지자 그를 따르던 이들 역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며 권력이란 얼마나 허망하고 덧없는 것인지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기록이라고 하지만 문정왕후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세력이 부상하는 과정은 그 어떤 승리에도 결코 영원한 것은 없다는 뼈아픈 진실을 일깨워주는 듯합니다. 그녀의 죽음은 조선 사회에 그야말로 거대한 파급력을 가져왔습니다. 억눌렸던 사림 세력은 다시금 조정의 중심으로 복구하며 자신들의 이상을 펼칠 기회를 잡게 되죠. 이는 단순히 권력의 이동을 넘어 조선의 정치적, 사회적 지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문정왕후가 쌓아 올렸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허물어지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역사의 물줄기가 흐르기 시작한 겁니다. 강력했던 한 여인의 죽음이 곧 한 시대의 종말이자 예측할 수 없는 새로운 혼돈의 시작을 알리는 충격적인 전환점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문정왕후를 어떤 인물로 기억해야 할까요? 아들을 대신해 권력을 탐했던 냉혹한 폭군이었을까요? 아니면 위태로운 왕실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비운의 어머니였을까요? 어쩌면 그녀는 이 두 가지 모습 모두를 품고 있었던 복합적인 인물이었을 겁니다. 유교사회라는 시대적 한계 속에서 여성으로서 최고 권력자가 되었던 그녀는 자신의 신념과 아들에 대한 모정을 동시에 지키려 애썼던 존재였을지도 모르죠. 그녀의 불교 중흥 정책은 단순한 종교적 신념을 넘어 왕권 강화를 위한 정치적 수단이었을 수도 있고요. 또한 백성들의 삶을 살피려 했던 노력은 그녀가 단순히 권력만을 쫓았던 인물이 아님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문정왕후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 왕실의 권력 다툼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한 개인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그 선택이 어떻게 역사에 기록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개인의 욕망과 책임감이 어떻게 교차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으니까요.
과연 권력이란 무엇이며 진정한 리더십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역사는 한 인물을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은 문정왕후의 삶을 통해 오늘날까지도 유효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녀를 단순히 악녀나 성군이라는 이분법적인 시각으로 단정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복합적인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문정왕후는 자신의 시대를 온몸으로 살아냈던 그 누구보다 치열했던 한 여인이었죠. 그녀의 삶이 던지는 수많은 질문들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기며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